시군구에 보고한 도면이 변경됐나요? 도면과 실제 사용 용도가 일치한가요? 은근히 감점되는 시설 기준 점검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굿케어 권팀장입니다. 오늘은 은근 감점되는 시설 기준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평가 지표를 보면서 살펴볼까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게 주간보호 17번 시설 기준 지표입니다. 한번 제목부터 읽어볼까요? 시설 기준을 준수합니다. 시설 기준이란 게 있는데 이거를 잘 지키고 있는지 보겠다 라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평가 방향을 읽어볼까요? 규정된 시설 기준을 준수하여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 평가합니다. 이 시설 기준이라는 것을 지키면서 운영을 하고 있는지 평가하겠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럼 평가 기준을 읽어볼게요. 시설 기준을 준수함. 계속 그냥 똑같은 말이 나오네요. 그래서 평가 방법은 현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시설 기준이라는 거를 우리 기관이 잘 지키고 있는지 평가관이 직접 보겠다. 언제? 평가 날에 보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근데 이 시설 기준은 점수가 1점이라서 낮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감점을 받으면 안 되는 이유 중 하나가 부분 점수가 없습니다. 보시면은 잘 준수하고 있으면은 1점이고 준수하지 못하면 바로 0점입니다. 0.5, 0.75의 부분 점수가 없기 때문에 이 시설 기준은 꼭 점수를 받으셔야 되세요. 그럼 구체적으로 확인 방법을 살펴볼까요? 보시면 노인복지법 시행규칙에 따라 시설 기준을 준수하는지, 지자체에 신고된 평면도를 기준으로 현장을 확인함. 여기서 포인트는 노인복지법 시행규칙에 따른 시설 기준. 이거를 저희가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지자체에 신고된 평면도를 기준으로 라는 말이 포인트입니다. 즉 우리 기관이 지자체에 신고된 평면도, 그러니까 도면을 준비해야 되겠죠. 그 다음 시설 기준에 따른 각 실의 존치 여부 및 침실 객수 등 시설 현황 확인함. 그러니까 이 평면도에 있는 각 실이 실제로 있는지, 그리고 침실이 있다면 그 개수, 주간보호는 생활실이겠죠? 이게 실제로 있는지 확인하겠다라는 겁니다. 다음 시설 기준에 따라 용도에 맞게 운영하는지 확인함. 이 용도에 맞게가 제일 중요합니다.
각 실의 이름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름에 맞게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지까지 확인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게 노인복지법 시행규칙에 따른 시설 기준을 알아야 되겠죠. 근데 너무나도 친절하게 여기 이렇게 첨부를 해줬습니다. 평가 매뉴얼에서. 그래서 화면을 보시면은 이 표가 주간보호가 꼭 갖추어야 할 시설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용 어르신이 10명 미만이냐 이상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데 애초에 설립을 하실 때 이 시설 기준이 안 되어 있으면 허가가 안 납니다. 그래서 지금 주간보호를 운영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기준에 맞춰서 도면이 만들어지셨을 거예요. 그래서 없는 시설은 없을 거예요. 이 중에 하나라도 다 갖추고 있으실 거고요. 근데 어떤 부분이 감점이 많이 되느냐. 아까 저희가 읽었잖아요. 용도에 맞게. 이 부분이 잘 안 지켜져서 감점되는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사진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게 가상의 주간보호 도면입니다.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보시면 사무실 및 간호사실, 프로그램 및 물리치료실, 그 다음에 조리실, 목욕실, 세탁실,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수면실과 활동 공간은 이제 생활실로 신고가 들어갔겠죠. 그래서 평가관이 이 신고된 도면을 기준으로 현장에서 실제 이 용도에 맞게 사용하고 있는지 판단을 합니다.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 첫 번째, 팻말을 봅니다. 저희는 문 앞에 이 실이 어떤 실인지 팻말을 붙여놓잖아요. 뭐 사무실, 뭐 아니면 상담실, 뭐 프로그램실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 놓으실 텐데 이 도면에 있는 이름들과 일치를 해야 합니다. 조리실이면 그 문 앞에 조리실이라고 붙어 있어야 되고 화장실이면 화장실이라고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감점되는 게 프로그램실이라고 해놓고 도면에는 근데 실제 가보니까 문 앞에 팻말에는 뭐 상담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도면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감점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각 실에 구성되어 있는 물품이나 환경적인 요소를 보고 판단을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무실은 당연히 뭐 PC나 서무 업무를 하기 위한 서류들, 뭐 그리고 필기 비품들 이런 것들이 이제 구성되어 있겠죠. 그리고 간호사실이 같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뭐 간호 비품, 약품들이 보관이 되어 있으실 거고요. 그 조리실이면 당연히 조리할 수 있는 도구들, 그리고 냉장고, 뭐 식자재들이 보관되어 있으실 거고, 뭐 화장실은 당연히 그 세면대, 변기, 타일 구성이 되어 있겠죠. 그 생활실은 어르신들이 쉬실 수 있는 뭐 침대나 뭐 평상이나 의자, 뭐 운동기구 이런 것들이 구성되어 있으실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실제 그 도면에 적혀 있는 이름과 그 용도에 맞게 사용하는지 확인을 합니다. 근데 제일 많이 감점되는 경우가 이 프로그램 및 물리치료실입니다. 현실적으로 정원을 최대한 많이 받길 원하시잖아요. 처음 설립하실 때. 그래서 이 프로그램실 그리고 이 물리치료실을 좀 작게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사용을 하기가 좀 난감한 경우가 있죠. 좁다 보니까. 그래서 이 프로그램실을 그냥 막 창고처럼 잡동사니를 쌓아둔다거나 아니면은 직원분들 개인 공간 아니면 대표님 상담실로 사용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제가 평가 컨설팅을 하면서 보니까. 그런데 평가 날만큼은 프로그램실, 물리치료실로 사용해 주세요. 안 그러면 감점이 되시니까 꼭 용도에 맞게 좀 환경 구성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화면에 제가 저희 직영점 사진을 띄워드렸는데요. 이렇게 물리치료실이라고 되어 있으면 이런 물리치료 기구들을 이렇게 구비를 해 놓으셔도 되시고요. 아니면은 프로그램실이다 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어르신들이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이제 의자, 책상, 그리고 한켠에는 이 프로그램 교구들, 그리고 더 제일 좋은 거는 어르신 작품 있잖아요. 인지 프로그램이나 뭐 다른 사회 적응 하셨을 때 만든 작품들을 뭐 벽이나 이렇게 선반에 부착을 해서 전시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 또 고려를 하셔야 되시는 게, 만약에 최초에 우리가 시군구에 보고했던 도면과 중간에 뭐 어떠어떠한 이유로 좀 변경이 됐다 하셨을 경우에는 지자체에 도면이 제대로 다시 보고가 됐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간혹 이거를 이제 누락시키는 경우가 있으시거든요. 뭐 잘 모르시거나 뭐 깜빡하셔서. 그래서 그랬을 경우에는 꼭 도면을 지자체에다가 다시 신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 예를 들면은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사무실이 너무 좁아서 여기에 공간을 더 냈어요. 확장을 한 거죠, 사무실을.
그러면 생활실이 줄어든 거죠. 그러면은 도면상 요만큼이 사무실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도면이 이제 변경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랬을 경우에는 즉시 지자체에 이제 변경 신고를 하는 게 맞고요. 그리고 평가에서도 이렇게 변경된 부분에 대해서 신고를 제대로 하는지 확인을 하니까 이런 부분까지도 신경을 써주시면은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주간보호 시설 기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렵지 않으시죠? 근데 점수가 낮다고 해서 포기하시면 안 돼요. 우리 기관의 도면과 실제 사용 용도만 일치를 하면 받을 수 있는 점수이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우리 기관이 지자체의 도면이 어떻게 보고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변경된 부분이 있다면은 즉시 변경 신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도면과 실제 우리 기관이 이 용도에 맞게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자체 점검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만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굿케어의 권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